안녕하세요. 최성애입니다. 오늘은 감정코칭 잘하는 비결을 3가지 알려드릴게요. 그런데 이것은 모듈처럼 하나씩 하나씩 끊어져 있는데 아무거나 원하시는 것부터 보셔도 되고 아니면 순서대로 보셔도 괜찮습니다. 첫 번째 비결은요, 자신이 어떤 유형의 부모인가를 아는 것입니다. 일단 감정 코칭이라는 것은 아이의 감정은 잘 수용하되 그러나 행동에는 명확한 한계를 그어주고 거기서 좀 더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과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그런 양육법인데요. 감정 코칭을 우리가 몇 마디로 줄여본다면 아이를 사랑하는 기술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. 이것은 감정 코칭의 대가인 존 가트맨 박사가 하신 말씀인데요. 아이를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사랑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는데 바로 감정 코칭이 아이를 사랑하는 기술이라고 한 거죠. 그런데 가트맨 박사님이 이렇게 보니까 아이가 감정적인 상황을 보일 때 부모가 대하는 방식이 4가지 유형으로 나눠지는데요. 일단 크게 두 축으로 나눠본다면 감정 코칭형이 있고 감정 일축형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감정 코칭형부터 잠깐 살펴볼까요? 예를 들어서 7살 된 딸이 자기가 좋아하는 인형을 잃어버렸다고 막 화를 내면서 엄마, 내 인형 없어졌어. 준서가 훔쳐갔는가 봐. 준서 나빠. 준서 때려줘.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흥분하고 화가 나서 엄마한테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감정 코칭형 부모라면 먼저 아이의 감정을 일단 잘 들어주겠죠. 아, 인형을 잃어버렸구나. 그 다음에 아이의 감정을 우리가 수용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, 네가 정말 좋아하는 인형인데 없어졌으니까 정말 화가 났겠다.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 아이가 굉장히 화가 난 모습으로 보이잖아요. 이럴 때 위력 있는 게 엄마도 그런 경험이 있다면 공감해 주는 겁니다. 엄마도 내가 좋아하는 거, 아끼는 거 잃어버리면 정말 화도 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속상하거든. 이렇게 해서 공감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럴 때 아이들은 자기의 감정을 누군가가 잘 들어주고 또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하게 되면 감정이 가라앉게 된다고 해요. 진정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부모가 내 편이구나 이렇게 되니까 신뢰감도 생기게 되고요. 그래서 요 정도 됐을 때 우리가 이제 행동의 한계를 그어주는 거예요. 아무리 화가 난다 하더라도 친구를 때리면 안 돼 라고 행동에는 한계를 그어주고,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아니면 다시 한번 찾아볼까? 이럴 때 아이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. 아, 맞다 맞다, 엄마 어제 마트 갈 때 내가 차에 가져갔다가 차에다 놓고 내린 것 같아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이래서 먼저 아이한테 답을 주기보다는 지지를 먼저 해주고 나서 지도를 해주는 게 바로 감정 코칭입니다.
자, 그렇다면 감정 코칭이 아닌 유형, 감정 일축형에는 역시 여기에도 두 갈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억압형이라고 하는데요. 억압형의 부모라면 아마 같은 상황에서 엄마 준서가 내 인형 훔쳐갔는가 봐, 엄마 준서 아빠 때려줘 만약 이런다면 시끄러 이렇게 얘기하겠죠. 뭐 그까진 일로 화를 내고 그래, 예, 야단을 치게 됩니다. 그래서 아이의 감정은 별로 쓰잘것도 없고 그런 건 빨리 치워줘야지, 안 그러면 아이가 버릇이 없거나 나쁜 성격으로 클까 봐. 의도는 그렇지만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설상가상이죠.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인형을 잃어서 속도 상한 데다가 그걸 가지고 야단을 맞거나 혹은 비판까지, 그러니까 제자리에 잘 놀아 그랬잖아 이렇게 훈계나 비난까지 듣게 된다면 아이는 마음의 문을 닫게 되는데, 결과적으로 감정 억압형으로 아이를 키우게 되면 여자의 경우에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우울감이 높아지게 된다고 합니다. 남자의 경우에는 공격적이거나 충동적으로 되고 또 술, 담배도 빨리 배운다고 해요. 자, 이번에는 축소 전환형이라는 부모가 있는데요. 이 축소 전환형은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엄마 내 인형 없어졌어 이러고 막 화를 내거나 이럴 때, 아이 그럴 리가 있어, 준서가 훔쳐갔겠어, 아니면 갖다 놓겠지, 뭐 이런 식으로 아이의 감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걸로 그냥 그까짓 거 뭐 딴 걸로, 이렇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전환을 시켜줍니다. 그래서 네가 좋아하는 딸기나 먹자, 딸기로 전환하는데, 이럴 경우 아이들은 나는 분명히 뭔가가 굉장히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까짓 거 뭐 별거 아닌데 그럴 리가 있어 이러니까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믿기가 어렵게 되죠. 그러면 나중에 커서도 감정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또 불안감이 높거나 결정을 못 내리거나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 의견 듣게 되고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귀가 엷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네 번째 유형은요, 감정 일축은 아니지만 지도 부재형이라고 해서 가트맨 박사님은 방임형이라고도 불렀습니다. 그래서 아이의 감정은 그냥 받아주지만 거기까지만 하고 행동을 제대로 잘 안내해주지 못하는 경우인데요. 방임형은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아이고, 그래서 화가 났구나. 감정까지는 받아들여주죠. 아, 인형 또 사줄게. 인형 몇 개 필요해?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 준서 가서 때려줄까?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행동에는 한계를 그어주지 못하는데, 이러면 아이들은 자기 감정이 뭐가 있으면 마음대로 감정대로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되는 줄 알거나 아니면은 행동의 한계를 모르고 또 자기의 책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성숙하게 자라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. 다 결과적으로는 부모의 사랑과 혹은 의도와 다르게 아이들에게는 별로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감정코칭 아주 작은 것 같지만 지금부터 꾸준히 조금씩 하게 된다면 아주 더 좋아질 텐데, 그러나 이렇게 좋은 걸 알면서도 이게 잘 안 되는 그 두 번째 이유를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